아, 네, 안녕하세요. 원기욱입니다. 775 오늘 폭시할게요. 아, 월드 하려고 계급 고수를 올려놨는데 우리 아가가 태어나는 바람에 네, 못했네요. 오늘 또 산후조리원으로 가야 됩니다. 자, 폭시로 한번 가죠. 폭시. 비싸다고 필살기 안 씁니다. 그냥 기본 제띠로 끝내버려야 돼요. 아, 더원님 아주 잘하시죠. 오, 뭐야, 걸렸어. 뭔가요? 발인가요? 아, 발이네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신나게 시작을 해보죠. 걸렸다. 맞죠? 오! 밑다리 컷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발폭시라. 발폭시는요, 밑다리, 아니야, 뭐야. 노템이네요. 노템. 근데 템은 발에 차고 있는데요. 지금 까먹으신 것 같아요. 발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큐빅을 넣었는데 아템을 안 넣으신 것 같아요. 지금 아주 좋았고요. 뭐지? 되게 애매한데? 도대체 지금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조합은 뭔가요? 자, 낚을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복수 만약에 오면 저도 날개 그 템 없는 네, 캐릭으로 할게요. 재밌을 것 같네요. 아, 겨우 고수 올려놨더니 오늘 그 내일이면 예, 아이디가 다시 초기화되는 시기네요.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
수고하셨고요.
나름 즐거웠어.
빨리 우리 애기 보고 싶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잘 웃어요. 지금 프로필 사진이 지금 애기 사진인데 오늘 아침에 찍은 사진입니다. 귀엽네요. 왜 이렇게 피격이 약하지?
제띠는 잘해야죠. 아유, 빨랐어. 꼭 이런 말 하면 안 되더라잉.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여자 캐릭은 사기인 게 AA가 너무 사기예요. 이게 <clears throat> 왜 사기냐, 중단이잖아요. 그리고 띄우고 나서 심리 걸 때도 아주 좋죠. 아, 오랜만에 초고수 다는데 초고수 달구는 영상을 못 찍겠네요. 강세님 반가워요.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나?
폭시했을 때는 그 뭐랄까 케인이 그렇게 무섭진 않죠. 손케인이고요. 역시 피격이 너무 약하네요. 맞나요? 안 맞았어. 올라가고요. 걸렸고, 자, 공필 수고하셨습니다.
나름 즐거웠어.
왠지 공필할 것 같은 느낌이었죠. 여저거랑 신진혁은 무조건 1등이네. 월드리그 1등. 근데 신진혁 저 사람 누군지 모르는데 뭐 주작하니까 저보다 어려서 그냥 바로 말로 반말로 했지만 그 뭐랄까 붙어봤어요. 월드에서 처음 만났는데 오, 잘해요. 못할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너무 잘해갖고 그냥 기본 어떤 사람들보다 잘하더라고. 낙해? 아, 맞다. 페어리킹 반가워요. 필립님이죠? 저랑 친구 등록이 돼 있으신 분. 오, 지금 거 좋았고. 좋아요. 역전하겠습니다. 지금 거 반해피에요. 반해피. 먹어줘야지 물약. 수고하셨습니다. 피격이 너무 약했어요.
나름 즐거웠어.
이번에 성인 되셨다 그러더라고. 대학교 올라가셨다고. 저기 신진혁이야. 내 지금 복수에 나왔죠? 저 캐릭터 잘해. 내가 한번 복수 걸어볼게. 엄청 잘하더라고. 근데 그때 케인이었던 것 같긴 한데, 어휴, 뭐 케인도 뭐든 잘하더라고.
나보다 커도 안 무서워.
자, 컷. 지금 거는 박치기 아주 잘한 컷이에요. 늦게 어퍼로 잘했어. 가드. 가드 되는 거예요. 자, 공필 누르고, 자, 끝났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장품. 이때 좋은 꿈을 날아가는 거야.
보세요.
수고하셨고요.
나름 즐거웠어.
신진혁, 신진혁. 다 받을게요. 네 번 다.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요즘 게임도 잘 안 해요. 이거 애기 애 봐야지. 지금 이제 시간이 나서 하고 있지. 지금 거는 올라간 타이밍인데 안 올라갔네. 올라왔죠? 지금은 클린 컷. 저거 어퍼 다음에 저게 넘어가는데 대부분 저때 쪼셔가지고 그거 하는 경우 있어. 자, 맞았죠?
좋은 꿈 꾸세요.
라켓. 자, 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피격이 상당히 약하고요. 날개가 full up이 아닌 것 같아 지금. 아니면 지금 전기가 차력이 7단이 아니든가요. 아니야. 이분이 아니야. 신진혁이 나와라. 그렇지. 자, 이러면 걸려라.
덤벼봐, 귀염.
에이, 아니네.
연습과 실전의 차이를 알고 있나?
자, 팡팡 두둑 두둑 둑 누르고. 발인가요, 손인가요? 되게 애매한 아이템을 차고 계신데요 지금. 자, 이럴 때 좋은 꿈을 써서 풀어야 돼. 아, 아까워라. 자, 공필 수고하셨습니다.
나름 즐거웠어.
또 저는 폭시하면 근데 잘 안 질 자신은 있어요. 이렇게. 예, 별게 겁이 안 나요. 어떤 캐릭을 만나더라도 폭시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덤벼봐, 뛰어.
좀 큐빅이 구려서 그렇지.
간만에 몸 좀 풀어볼까?
아싸, 선타 잡았고요. 두두두두두두. 크게 맞았다. 어우, 콤보 좋아요. 띠컷 아주 좋았고요. 콤보 좋고. 오호. 오, 야, 이거 무슨 렉이야? 안 보여. 맞았죠? 오, 조심해. 와, 잘한다.
좋은 꿈 꾸세요.
이겼다. 와, 겨우 이겼어. 이거 맞으면 안 돼. 지금 건 되게 위험했어요. 제가 저렇게 뛰어가면 안 됐는데 뛰어가다가 뒤질 뻔했죠? 조심. 오우, 긴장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긴장되는 게임이었어요. 7번에서.
즐거웠어.
상당히 실력이 좋으신 분입니다. 오우, 아이디는 낯선데, 아, 이런 분하고 하면 무조건 다 받아야지. 어우, 폭시에 긴장됩니다. 자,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어우, 긴장되는데요. 실력이 아주 좋았어요.
나를 즐겁게 해주길.
오랜만에 만나는 고수입니다. 어우, 제띠. 어우, 좋다. 와우. 와우. 완전 초고수네요. 우와, 제띠 봐. 와. 반이 까였죠? 걸렸죠?
올라가고 필살기 풀고요. 맞았죠? <clears throat> 안 풀려요. 왜 너무 빨리 쏘셨거든. 아우, 이거 안 맞았어. 졌어. 우티컷 올라갔고 맞았다. 오, 지금 필의 비컷을 비컷하는 모습 아주 좋고요. 아이고, 확실히 와이파 2는 따라가기 힘드네. 여기서 필살기 먼저 쓰는 사람 지는 겁니다. 쓰자 그냥. 꺾어 졌어!
나름 즐거웠어.
수고하셨고요. 한 번 더. 아, 이거 재밌네. 게임이 아주 재밌게 들어갔죠? 자, 왜? 뭐 먹튀인가요? 아이, 재밌었는데. 자, 마지막 두 게임. 아, 엄청 재밌게 들어갔는데 게임, 그죠? 와, 제때 엄청 잘하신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자 없는 남자들. 자, 수고하셨고요. 자, 마지막 게임.
나름 즐거웠어.
4시 8분이네요. 자, 마지막 상대는 누군가 안 받을 거고. 그렇죠. 가야죠, 우리. 가시죠. 백재열님. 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핑 5 미만일 때는 회피해서 클린 컷을 안 당하도록 할게요. 아, 나 왜 이렇게 제띠 못하냐? 어우, 제대로 당했다.
오케이. 이때 회피 쳐야 돼. 아, 반응 진짜 개빨라. 한 번 더 해야 돼요. 어우, 긴장하셨어. 뒤로 굴러면 띄우고. 공필. 다다다다다. 아싸, 이겼다. 뒤로 굴르겠죠 또. 공필. 필살기 안 쓸 테고. 지금 기렉 터진 거겠고요. 아이구야, 왜 비가 나가쁘냐. 제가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클린컨 진짜 잘난다. 이겼죠? 카드.
좋은 꿈 꾸세요. 좋은 꿈 꾸세요.
이거는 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복수권을 받아야 되니까 안 끌게요. 저거는 일부러 제 좋은 거 빨리 쓴 게 왜냐면 시간이 없어서 어차피 끝나니까 쓴 거고, 만약에 시간이 있었더라면 제가 좋은 꿈으로 풀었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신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백재열님 먹튀가 아니네요. 제가 늦게 걸어가지고, 왜 늦게 걸었냐면 이거 눌러서 저희끼리 주고받으려고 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